한밤중 미러전중인 두남자 동료에게 버림받고 몸에 구멍이 뚫린채 극대노를 시전하다 갑자기 인형이 들고 주문을 외우기 시작하는 레이 그렇게 자신의 간절한 바램을 들어준 하늘의 도움을 받고 사망하게 됩니다. 다음날 아침 어머니의 든든한 한 끼를 준비 중인 앤디. 어머니의 꿀잠을 조져버린 뒤. 석탄마 토스트를 건넵니다. 그런 아들의 생일을 맞아 귀여운 인형을 선물한 카렌, 늦은 야근으로 인해 친구 메기가 대신 집을 봐주고 있던 그날 저녁. 갑자기 들려오는 인기척을 따라 이동한 주방에서 헤드샷을 맞고 추락하게 됩니다. 집에 도착 후 친구의 죽음을 알게 된 카렌 아들을 의심하는 형사들을 빠르게 추방시키던 그때 밀가루가 묻은 차키의 신발을 직관한 앤디 꼰지르기 위해 출격해보지만 역시 아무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형사들이 모두 떠나고 슬퍼하는 어머니에게 따뜻한 위로의 말을 건네는 앤디 다음날 첫 키를 하는지 학교를 째고 어디론가 향하는 앤디 은밀한 대화를 나누며 도착한 이곳에서 사격을 하러 간 앤디를 두고 한 건물을 향해 빠르게 돌진합니다. 밑에서 들려오는 인기척에 잠에서 깬 에디 얼마 전 자신이 버렸던 동료의 깜짝 선물을 받고 사망하게 됩니다. 이렇게 다시 척키가 싸지른 똥으로 경찰 조사를 받게 된 앤디 계속해서 코스프레를 시전하는 척키에게명존세를 조져버립니다. 결국 y 디와강제이 y 라고 집으로 돌아온 u 렌 괜히 인형에게 극딜을 한번 넣어준 뒤 포장박스를 탐방하던 중 아직 뜯지도 않은 건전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설레는 마음을 안고 다가가는 그녀 이제 와서 또 코스프레를 시전하는 척키를 위해 화형식을 준비하던 그때 본색을 드러냅니다. 한입 배어물고 빤스런 해버린 적해 이 기가 막힌 실화를 노리스의 형사에게 말해 보지만 역시나 택도 없었습니다. Right, 결국 솔프를 떠나게 된 카렌. Where No, no. 정보는 그냥 다시 찾은 위기의 상황 no, no. 뒤쫓아온 노리스 형사 덕에 벗어나게 됩니다. No, 존나 악착같이 안 믿어 주는 그 그녀를 돌려보내고 집으로 돌아가던 그때 몰래 차 안에서 존고 중이던 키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담배빵을 먹여준 뒤 칼빵을 당하는 노리스 형사 그렇게 그를 농락하다 회심의 막타를 당하고 자리를 떠납니다. 그토록 무시하던 인형에게 참교육 당하고 카렌을 찾은 우리스 영상. 지리는 태세 전환을 보여줍니다. 한편. 먼저 그를 찾아온척키 바로 손절을 쳐버리는 친구에게 oh! 관절 파괴술을 시전합니다. Like this, I, I 그제서야 친구가 생긴 척키는 <laughs> 똑같이 손절을 치고 떠나버립니다. 뒤늦게 찾아온 그들. 척키와 like 엔디의 퓨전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런 척키의 모습을 발견한 엔디. 즙을 짜내던 중 열쇠를 파밍한 척기가 들어오고 케빈 돌고 갈 지리는 설계로 탈출합니다 그걸 또 기가 막히게 찾아낸 척기 그때 자신의 먹잇감을 탐하는 박사의 종아리를 관통한 뒤 전기 마사지로 조져버립니다. 다시 또 뒤늦게 모습을 드러낸 그들 집으로 출격합니다. 역시나 집으로 피신한 앤디, 빠따를 파밍한 뒤 도망갑니다. 결국 잡히고 마는 앤디 강제 퓨전 위기에 놓인 그때, 나타난 뒷북 듀오에 의해 구해지게 됩니다. 존나 손쉽게 제압당해버리는 형사님을 뒤로 시작된 2라운드. 앤디의 하드캐리로 승리하게 됩니다. 무슬모 형사님을 위해 약을 가지러 가는 앤디 그런데 Hello, 뒤진 줄말하던척키가 다시 날뛰기 시작합니다. 길리는 에임으로 뚝배기와 사지를 분리시켜 버리는 빈머니 칼은. 남은 총알을 모두 쏟아붓던 중. Oh, hey, hey, hey. 또 다른 형사님이 나타납니다. Right, right. Right, we'll right, easy, okay? 동료의 조언대로 만지지 않. 존나 요렇게 들고 가던 그때. 바로 참교육을 당하게 됩니다. Kill him. Kill him. Kill him 여태까지 뻗어있다가 기가 막히게 막타를 챙겨가시는 노리스 형사님. 원어플레이 그렇게 움직임을 멈춘 첫 키의 모습을 뒤로 영화는 끝이 납니다. Yeah. 시청 감사합니다.